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또 꼼꼼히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루 한 절 보화를 찾아서 보화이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누구신가? 오늘 또 관찰, 고찰, 성찰, 통찰을 통해서 보화를 찾아봅시다. 351강 요한복음 3장 34절 같이 봅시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보내신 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 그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하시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성령을 받으신 예수님. 이렇게 해도 되고 또, 그죠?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예수님. 여러분, 그 세례 요한도, 그죠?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았다 그러잖아요. 세례 요한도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세례 요한에게도 뭘 줘요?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예수님을 증거케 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 뭐요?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주신다. 그 다음에 성령을 주신다. 왜? 성령으로 일하라고. 그래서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세례 요한에게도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또 우리가 잘 아는 바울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복음 전파자들에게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복음 전파자, 특히 이제 120여 명의 사람들, 특히 이제 사도들에게 뭐요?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이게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응? 우리가 그 구약에서 그 뭐요? 진짜 선지자가 누구냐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진짜 선지자라고. 오늘날도 마찬가지. 오늘날도 진짜냐 가짜냐 구분 방법. 진짜와 가짜를 구별, 응? 분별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응? 바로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면 하나님은 뭘 주고 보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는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가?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일하는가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성령 받지 않은 사람도 성령 받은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성령으로 일하는가 아닌가는 어떻게 해요? 알아요. 성령 받은 사람은 더 빨리 알겠지만 성령 받지 않은 사람도 성령으로 일하는가 아닌가를 안다고. 응? 응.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 누구든지 오늘 우리가 받지 오늘 여러분 예, 뭐 다른 사람은 <laughs> 그만두고 그죠? 누구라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는가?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뭘 줘요? 말씀을 준다는 거예요. 말씀. 응? 말씀을 줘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에게 뭘 줘요? 성령을 줘요. 왜? 성령으로 일하라고. 말씀으로 일하라고.
말씀을 주고 성령을 줍니다. 그 사람이 진짜예요. 근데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읽고 엉뚱한 얘기를, 응? 성령으로 안 하고 그냥 자기가 막 뭐 주는 척 하면서, 예, 사람들을 홀리는 그런, 예, 가짜들이 우리가 분별할 수 있잖아요. 응? 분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른 사람이 진짜냐 가짜냐 그거 하기 전에 내가 <laughs> 그죠? 내가 진짜인가, 에? 가짜인가를 어떻게 해요? 체크하고 해야죠. 그러죠? 그래서 만약에 진짜라면 뭐 감사한 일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가짜라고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성령으로 일하지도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그럼 하나님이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고 성령으로 뭐요? 깨닫게 하시고 말씀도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예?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는 두 번째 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성령으로 일하는가 아닌가를 보면 우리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어떻게 해요? 확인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확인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